백수인 남자는 별로라고? 그래서 편의점에 취직했더니 편의점에서 일하는 남자도 별로라고? 나 곽두를 놓친 걸 평생 후회하게 될 거다. 왜냐면 내 인생은 앞으로 성공할 일만 아, 곽발. 나 다음 주 군대 간다. 술 먹을 사람 선착순.
롤 아이디 주고 가. 야, 롤 아이디 주고 가라고.
퉁퉁.
18번 훈련병.
네?
네?
아, 18 곽두.
자, 이 대대장은 여러분의 훈련소 입소를 진심으로 환영한다. 여러분은 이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군인들이다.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국가의 자식이다. 우리 대한민국은 절대.
대장님, 여기 훈련병 한 명이 기절했습니다.
에이씨, 2달 뒤에 진급심사 있는데. 야, 그 새끼 원래부터 아프던 놈 아니야? 그냥 퇴소시키고 집으로 보내 당장. 어디까지 했더라? 아, 군대에 온 이상 여러분들은 국가의 자식이고 여러분이 아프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남의 자식, 아니 그래도 국가의 자식이다.
안녕, 난 전민철이라고 해. 반가워.
아, 뭐야 이 만만해 보이는 찐따는. 헤이, 나는 반갑다. I'm Steve Yo. 아, 쌍으로 지랄들이네. 나는 곽두야. 아, 원래 나는 백이 있어서 군대 안 와도 되는 거였는데 그냥 체험해 보려고.
1번 훈련병 스티브요. 대대장님 면담이다. 나오라.
1번 훈련병 스티브 요. 알겠다. Roger that. 아니, 쟤는 뭔데 대대장 면담을 하는 거야?
어, 몰랐어? 제 아빠가 국회의원이라는데.
아니, 뭐 저런 경우가 있어.
12번 훈련병 김춘삼 대대장님 면담이다.
쟤는 또 뭐야?
어, 몰랐어? 쟤는 아빠가 주임원사 동네 친구라는데. 20번 훈련병 싸이 대대장님 면담이다.
쟤는?
어, 몰랐어? 쟤는 아빠가 챔피언이라는데.
아니, 뭔 개소리야. 아빠가 무슨 챔피언이야.
4번 훈련병 김구찌 대대장님 면담이다.
쟤는 무슨 백인데?
어, 몰랐어? 쟤는 아빠가 샤넬백이라는데.
지금 트루먼쇼 찍냐? 이 찐따 새끼가 날 가지고 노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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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곽두야, 밥 먹어라. 곽두야, 밥 먹어라? 엄마? 엄마? 아, 꿈이었구나. 진짜 지랄 맞은 꿈이었네. 하, 꿈이 아니네. 아, 눈 뜨기 싫다. 뭐야, 집이잖아. 아, 진짜 꿈이었구나. 아, 엄마, 근데 아침에 그 기상벨소리 뭐야?
기상벨소리? 아, 그거 엄마 벨소리야.
아니, 군대 기상송을 벨소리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?
아, 그게 옆집에 사는 민철이 알지? 전민철? 민철이 엄마가 추천해줬어.
아, 전민철? 응? 전민철? 내 꿈속에 나왔던 내 동기잖아.
맞아. 네 꿈속에 나왔던 훈련소 동기.
조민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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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